죽었어, 이제. 어? 여기, 어? 아버님께서 오셨는데, 어? 큰일 났네. 그래요? 예? 예? 17살이에요? 17살이에요? 같은 학교였어요? 와, 나 군대 갔다 온 줄 알았어요. 아이도 있고, 깜짝 놀랐어요. 네. 자, 현재 2승 가보겠습니다. 2승. 자, 좀 있으면 3승에 올라오겠죠. 자, 3승. 승을 가장 많이 하면 USB까지 같이 드립니다. USB. 신간부에 50만원 이하의 상품이거든요. 자, 준비하시고, 준비. 자, 가위바위보! 야, 뭐야, 오. 야, 너 죽을 뻔했어, 너 금방. 너 목숨의 위험을 느꼈어. 그치? 그렇지. 너 깜짝 놀랐지? 아, 얘는 어떻게 하는지 알아? 요걸, 오! 쫄면 안 돼요, 알죠? 네. 자, 준비하시고, 준비. 그리고 너무, 이게 이렇게 하니까 너무 느리는 거야. 그냥 빨리 빨리 스타트 해야 되는데, 오케이? 자, 준비. 자, 가위바위보! <laughs> 1대0. 자, 1승. 오케이. 자, 라운드 2라운드 준비. 레디, 액션! 가위바위보! 우와, 진짜 사람 죽이려고 그러네. 가위바위보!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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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았어, 막았어. 막았어. 막았어, 막았어. 1대0 아직도. 잘 막았어요. 오, 기분 나빴지, 금방. 깜짝 놀랐죠. 지금 나도 지금 이렇게 너무 긴장되고 막 떨리고. 그죠? 네. 죽여버려요. <laughs> 네. 준비. 1대0. 좋아. 더 크게. 가위바위보! 와, 진짜 잡는 거 봐봐. 가위바위보! 우와, 와, 와. 제대로 맞았어요. 먼저 맞았어요. 1대1입니다. 1대1. 와, 이걸 부러뜨려 버렸어. 와, 이걸 부러뜨려 버렸어. 테이프로 가만히 있어요. 테이프로. 예. 자, 민식이 아버지 누굽니까? 민식이 아버지잖아요? 아니요, 이쪽인가요? 민식이 아버지? 네. 17. 민식이 아버지. 테이핑. 테이프, 테이프. 안 감아? 어? 자, 예. 지금 현재 1승이죠. 1승 1패인가 1승 1승이죠. 둘 다. 이제 마지막 대결이고요. 여기서 이기면, 아까 우리 여자 80 내갖고 6승 올린 친구 있어요. 이거 오세요. 선물 드릴게요. 예, USB 선물 드릴게요. 축하드립니다. 네. 예. 물이 젖으면 USB가 안 돼요. 자, 그래요. 예, 어디서 왔어요? 집이 어디에요? 여수, 여기는? 여수. 예. 고등학교 친구예요? 중학교 친구예요? 예. 초등학교 친구는 아니고요. 예, 알겠습니다. 우리 민식이 아빠가 열심히 해주고 계시고요. 네. 자, 올려주세요. 예.
자, 드디어 뿅망치 대결. 자, 라운드. 자, 마지막 라운드입니다. 3라운드입니다. 레디. 가위바위보. 오, 막았어, 막았어, 막았어. 오, 야, 막았어. 야, 오, 좋아, 좋아, 좋아. 자, 준비. 자, 준비. 가위바위보. 야, 승리!